개덥네요. 생각해보면은 진짜 여행 브이로그 찍는 사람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걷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미 동공도 풀렸고 너무 이곳은 진짜 습하고 덥네요. 다섯 시 반에 이제 케이씨씨 인터뷰 약속이 잡혀 있거든요. 체육관에 다시 돌아갈 생각입니다. 왜 여기 사람들이, 여기 분들이 오면은 다 이렇게 배를 까고 다니는지 알 것 같아요. 네, Hi. 저기 지나가시는 분이 지금 이렇게 터리픽 십이 대표님이세요. 아무튼 여기 터리픽 십이 현장입니다. 되게 넓어 커요. 아직까지 경기는 없고 연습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왔어요. 답사 차원에서 왔었고, 어, 에스케이랑 케이씨씨 연습이 있다 그래가지고 잠깐 왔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화, 봐, 보셔야 될 게 여기 그림 보이시죠? 이 계단에 있는 그림들하고 다 보시면은 이게 우리나라의 김민석 작가, 광작가라고 불리는 김민석 작가의 작품입니다. 이렇게 또 터리픽 십이까지 와가지고 김민석 작가의 그림을 보니까 굉장히 느낌이 새롭습니다. 네, 뭘 그린 걸까요? 네, 김민석 작가도 여기 온다고 하니까 오시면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아, 더워. 그냥 가시죠. 네, 자랑스럽습니다. 여기가 이제 기자실이 오픈이 됐는데 아주 끝내줍니다. 진짜로. 여기 이제 기자회견실이고요. 사실 뭐 생각보다 그 대회가 큽니다. 중국과 필리핀에서 인기가 대단합니다. 아, 과자 보세요. 제가 작년에 이 대회를 취재하면서 평생 먹을 오레오와 리치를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열심히 준비되어 있네요. 그래서 올해도 이걸로 배를 채우지 않을까. 하루 종일 있다 보니까 잠깐이라도 나가서 뭘 사 먹을 시간이 없어요. 막 아침 먹고 뭐 점심부터 시작해가지고 끝나고 나면 밤 열한 시인데 진짜 대단합니다. 이제 여기가 미디어 workroom인데요. 오후 세 시에 이제 경기가 다시 시작하는데 세 시까지 여기서 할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숙소로 들어갔다가 오겠습니다.